5월 14일 몬스타엑스 데뷔를 맞춰서 몬베베들과 제주도 여행을 가기로 했는데요. 사랑하는 몬스타엑스 데뷔를 열심히 축하하기 위해서 단체 티와 깃발을 만들어서 입고 가지고 다니려고 해요. 호스님이 꾸며주시면 그대로 만들어서 입고 다닐게요.
꼭 패션 베베가 될 수 있게 해주세요. 진짠가요? 제가 하라는 대로 입을 건가요? 오케이. 몇 명이서 가요? 저한테 맡기시면 안 될 텐데.
저는 이건 괜찮다. 이건 예쁘다.
저는 이제 공주님 옷이요. 근데 신발은 유리구두였으면 좋겠네요. 어떠세요? 괜찮나요? 제가 인증사진 찍어드릴게요. 잠시만 기다리세요. 자. 오케이. 됐어. 됐어. <laughs> 아니, 이 정도 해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몬베베들? 아니, 몬베베들. 아니, 우리 팬분들이면 이렇게 부끄럼 없이 안 돼요? 바꿔드려요, 옷? 오케이, 바꿔줄게, 바꿔줄게. 아, 에이. 왜 요즘 이렇게 이런 돋보이는 거를, 아, 아쉽다. 보여드릴게요. 그럼 다시. 그러면 간단하게 그냥 간단하게 입는 거 어때요? 간단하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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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됐죠? 네. 자, 다음 사진 넘어갈게요.
자, 우리 강아지가 말을 해요 님입니다. 작년 겨울에 놀러 갔다가 찍은 제 사진을 그려봤어요. 와, 이거 진짜 감성 좋은데? 평소에 감정 표현을 잘 안 해서 웃는 사진 별로 없는데 웃고 있는 사진 몇 안 돼서 좋아하는 사진이에요. 사진 속 저는 어떤 것을 보고 있을지 민혁 호스님이 저의 반쪽을 상상력으로 채워주세요.
문제 없죠, 이것도. 그냥 돼요. 바로 돼요, 바로. 바로 돼요. 아, 위에를 보고 있구나. 위에를 보고 있는데 재밌는 거야, 뭐가. 웃긴 거잖아, 지금. 위를 봤는데 웃긴 게 뭐가 있을까? 오케이. 바로 돼요, 이것도. 위에 보니까 아까 그분. 아까 그분. 아까 그분 있는 거예요. 몬베베 만난 거야. 그래서 손가락으로 M을 표현해 주는 거지. 그러니까 따뜻하게 웃는 거야. 몬베베 만나서 신나다고. 됐죠? 예. 아니 아까 그분 친구끼리 제 팬분들끼리 만나서 이거 하는 거예요. 이거. What's up? 네. 완벽하잖아요. 예. 아이고 뭐야 이거. 제가 이제 기계를 좀 잘 다루지 못해가지고. 만족스럽죠? 저희 팬분들끼리 보고 몬베베 보고 웃은 거예요. 예. 기분 좋으니까. 오케이.